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한국인만 천 원을 내야 공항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나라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동남아시아 등의 국가에는 공항에서 빠르게 나갈 수 있는 패스트트랙 서비스가 있습니다. 입국 시에 줄이 너무 길어서 나갈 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넘게 걸려 여행객이 불편하므로 일부 승객들에게 패스트트랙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태국의 방콕에서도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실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일정 금액을 미리 지불하거나 현지 결제한 고객들에게 패스트트랙 서비스를 통해서 브이아이피 귀빈으로 분류를 하고 빠른 경로로 공항을 빠져나갈 수 있게 하는 서비스입니다. 그런데 이런 서비스가 아닌 일방적으로 모든 승객에게 돈을 요구하는 나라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캄보디아의 비자 급행료라는 것입니다. 캄보디아 입국 시 타국인들은 공항에서 비자를 발급받아 공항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자를 발급해 줄 때 한국인들에게 일 달러, 천 원 정도를 요구하면 더 빨리 비자를 발급해 준다고 하며 돈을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돈을 낸 사람은 비자를 빨리 붙여 여권을 돌려주며 잔돈이 없거나 이를 거부한 사람들은 여권을 구석으로 밀어서 가장 늦게 비자를 준다고 합니다. 이것은 세계 어디에도 없는 비자 급행료로서 캄보디아 경찰 및 공무원들이 언젠가부터 한국인에게만 부과를 한 비자 급행료라고 합니다. 많은 여행객들은 영문도 모른 채 앞에서 다 일 달러씩 내고 있으므로 그냥 내는 돈인 줄 알고 돈을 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캄보디아에서 오랜 생활을 해오던 현지 교민들이 이런 불합리한 점을 발견하고 외교부 및 언론사에 알려서 몇 년 전부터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최근 이런 점을 미리 알고 가는 사람들은 천 원 정도의 돈을 내지 않고 없다고 대답하는 등 그냥 입국하는 경우도 점점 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비자 급행료는 한국인에게만 강요되고 있으며 또 한국 사람들끼리 천 원 내면 빨리 해준다며 앞다투어 일 달러를 내는 경우도 많고 심지어 일 달러는 얼마 안 되지 않냐며 팁까지 얹어서 세네 명인데도 십 달러를 그냥 가지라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캄보디아 공무원 중 어떤 이는 한국인들은 빨리빨리 문화가 있으며 빠르게 빠져나가는 걸 원해서 이런 점을 이용하면 돈을 벌 수 있다고도 했고 일부 한국인들의 그런 성향과 맞아떨어져서 정말 한국인에게만 부과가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일부 여행사는 아예 급행료를 인원당 일, 이 달러 정도를 미리 걷어 인솔하는 사람들을 공항에서 빨리 빼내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즉, 이런 관행의 중심에는 일부 한국인들이 부채질한 것도 한몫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인당 오 달러 이상의 프리미엄급 지불을 한 경우에는 정말 황당하게도 공항에서 짐만 찾아서 공항 수속도 없이 바로 호텔로 직행할 수 있는 특급 서비스를 제공했다고도 합니다. 여권이나 비자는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다음날 아침 호텔 프런트에 도장까지 찍어 맡겨놓는 세계 유일 귀빈 서비스를 받고 있었다고 하네요. 중국인들에게도 그런 시도가 있었으나 중국인은 늦게 나가도 괜찮다며 시간보다 돈을 중요시 여겨 유야무야 되었으며, 일본인들 및 나머지 선진국들은 그런 시도를 당했으나 관광객 스스로 불합리라 판단하여 거절해서 역시 더 이상 그런 요구가 없었다고 합니다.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캄보디아의 비자 급행료, 안 내도 되는 돈을 가장 많이 내고 있는 한국 여행객들, 좀 더 많은 주의와 각성이 필요해 보입니다. 트래블튜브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